기소의 원칙이 뭐냐?
예.
원칙은 이제 각각 분리해서 하는 게 원칙입니다.
어, 예.
이게 대원칙이에요.
음.
지금 이제 기존의 그 대장동 위례 에프씨 있잖아요.
예.
이것도 이제 이재명 대표한테 이게 특혜입니다.
음.
성남 에프씨를 이게 성남에다가 기소했으면 지금쯤 이게 벌써 구속됐을 겁니다.
예.
근데 대장동 위례하고 합치다 보니까 음. 이제 재판 첫 기회를 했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 그 일단 검찰에서는 이제 그 세 가지를 분리하는데, 근데 문제는 이제 일반적인 관측은 위증교사부터 하지 않겠나.
분리. 예. 음. 그러니까요. 예.
왜냐하면 이게 소명됐으니까.
예, 예.
근데 위증교사를 먼저 기소했을 때 이재명 대표 측에서 이게 또 대장동에 병합해달라 이렇게 요청할 수도 있잖아요.
아. 예, 예.
그러면 이게 또 법원에서 어떻게 결정할지 아마 이게 그런 것도 고려했을 거고, 문제는 이제 그 저는 또 세 개를 다 쪼개면 또 이게 민주당에서 막 비판할 겁니다.
음, 음. 예.
왜 이렇게 세 개로 해가 재판 마욕이 하느냐.
어. 왜 이렇게 쪼개기 기소를 하느냐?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백현동 하나는 이재명 대표의 특혜로 합쳐준 거죠.
음. 예.
왜 그러냐면 이게 그 백현동은 대장동이나 위례나 구조가 비슷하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백현동 하나는 이제 이재명 대표 측의 특혜로 병합시켜주고, 그다음에 그 다음에 위증교사는 따로 했을 때, 그러면 이게 병합하자면 반대하는 거죠.
음. 아. 네.
성격이 다르다.
음.
그리고 위증교사는 빨리 결론 놓아야 된다.
예.
그래서 아마 위증교사를 분리해서 기소할 것 같고요.
예.
그다음에 쌍방울은 확실하게 이거는 보강수사 좀 필요합니다.
쌍방울. 예.
사법방해예요.
예.
그래서 쌍방울은 이제 그 수원에 다시 보내서 재수사를 좀 하고, 그다음에 그 우리 쪼개기 후원금 있잖아요.
음. 예. 쪼개기 후원금 김성태 회장.
그다음에 이번에 또 법인카드가 특별 전담팀이 구성됐잖아요.
예. 음. 네.
아마 이제 그 경기도 법인카드, 쪼개기 후원금, 쌍방울 이렇게 묶어서 이거는 영장을 재청구하는,
아. 예. 예. 아, 그 부분은 영장을 재청구할 것 같다.
그건 해야죠. 쌍방울은 수원에서든.
어허. 예, 예.
이렇게 저는 검찰이 아마 큰 그림을 그리고 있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음.